이렇게 하면 공부의 효과가 20배 올라갑니다. 첫 번째, 자기 전에 공부하는 겁니다. 잠들기 전에 공부한 거는요, 내 기억에 강화되어서 더 오래 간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자면서 장기 기억된다라는 거죠. 두 번째는 복습 스케줄을 짜야 됩니다. 복습은 공부의 가장 기본이죠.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을 활용합니다. 첫날 공부를 긴 시간 했다면 하루가 지났을 때 10분에서 20분 정도 다시 복습합니다. 처음보다는 훨씬 짧게 합니다. 셋째 날은 5분 내외로 해요. 일주일 정도 지나는 날에는 빠르게 훑어보기로 복습합니다. 이렇게 스케줄을 짜서 공부를 하게 되면 장기 기억으로 갑니다. 세 번째는 백지회상법입니다. 예를 들어 이 영상을 다 봤어요. 영상은 틀지 말고 생각나는 걸 최대한 많이 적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자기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할 수 있어요. 다시 이 영상을 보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시험 문제 만들기. 내가 선생님이 된다 생각하고 시험 문제를 만들다 보면 중요한 포인트들과 그 문제를 내면서 스스로 더 공부를 하게 됩니다. 다섯 번째, 시험 문제를 푸는 거예요. 4번과 5번은 시험 효과에 해당이 됩니다. 여섯 번째, 백색 소음을 활용하는 겁니다. 너무 조용해도 집중이 안 되고요. 너무 시끄러워도 안 돼요. 일곱 번째, 눈이 아닌 손으로 쓰는 겁니다. 독서를 할 때 책을 눈으로 보는 것보다 밑줄을 긋는다거나 중요한 부분을 한번 써보는 거죠. 감각을 자극시킬수록 장기기억으로 갈 확률이 높아집니다. 여덟 번째는 요약하기입니다. 저도 공부법의 많은 이야기들 여기 10개를 요약했죠. 더 좋은 방법은 마인드맵이나 도형을 사용해서 연결고리까지 만들면 더 좋습니다. 아홉 번째는 설명하기입니다. 훨씬 더 장기기억으로 오래 갑니다. 하브루타 기법이라고 하기도 하죠. 열 번째, 녹음해서 들어보는 겁니다. 9번과 10번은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더 좋은 공부 비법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십시오.